안녕하세요. 여주시 비전부동산TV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세종대왕면에 경강선 세종대왕릉 전철역이 3분에서 5분 이내 거리로서 아주 짧은 초역세권이면서 또한 중부 내륙고속도로 서여주 IC가 2분 거리로서 서울, 성남 등 타 도시로 이동하기 편리한 접근성을 갖추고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모던하면서 예쁜 럭셔리한 명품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주변은 야트막한 야산에 숲세권 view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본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튼튼하고 안정감 있게 건축되었고요. 외관은 베이지 색상 limestone 석재로 시공되어서 밝고 환한 컨디션을 연출하는데요. 웅장하고 입체적인 건축미가 더욱 돋보입니다. 내부 또한 고급 자재로 시공된 마감 디테일까지 깔끔한 심플 모던하면서 스페셜한 호텔급의 감성적인 인테리어로 품격을 더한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약 40세대로 조성되어지는 1차 단지인데요. 이미 입주를 마친 세대도 여러 세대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평수대로 100% 맞춤 시공도 가능하며 특히 건축주 직거래로서 분양받으실 때 중개보수가 발생되지 않으므로 부담없이 전화 주시거나 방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면 보전관리지역으로서 총 부지 면적은 126평이며 대지 116평, 도로 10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37평으로서 1층 23평, 2층 14평이며 방 셋, 욕실 셋, 거실 2개, 주방 2, 다용도실, 야외 테라스 4개로 구성 배치되었으며 건물의 구조는 여주에서는 보기 드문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서 외벽은 고급 limestone 석재로 마감하여서 튼튼하고 밝고 화사한 고품격 전원주택입니다. 기반 시설로는 상수도와 개인 LPG 가스를 사용하고요. 현재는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지만 추후에 오폐수 직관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5억 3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주변 교통 및 생활 인프라를 말씀드리면 경강선 세종대왕릉역이 5분 이내 거리며 서여주 IC 2분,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부발 IC가 7분이며 세종대왕 면사무소, 농협 하나로마트, 우체국, 도서관, 초교 4분, 여주시내 메인 상권, 세종병원, 재래시장, 종합버스터미널, 여주 이마트, 여주시청이 7분 거리로서 좋은 교통망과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광주, 분당, 수원, 성남, 서울 등 수도권으로의 출퇴근이 가능한 1시간 이내 거리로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위치에 있습니다. 주택단지 진입로는 4차선 국도에서 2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으며 단지 내 가지도로는 6m 폭의 콘크리트 포장 도로로 깔끔하게 잘 갖추어져 있어서 차량 교행 넉넉하고요. 우선 주차장부터 보시겠는데요. 주차장의 길이가 20m로서 승용차 최대 4대까지 직렬 주차 가능한 공간 모습이고요. RV나 캠핑차, 트레일러 그런 대형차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집 주차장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튼튼한 고압 주차 블록으로 내구성 있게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면 남쪽 부에는 블랙 철제 펜스로 깔끔하게 설치되었으며 좌우측 집과 집 사이에는 큐블럭 디자인 담장이 지적 경계선을 따라서 높고 견고하게 설치되어서 입체적인 사생활 보호를 배려하였으며 건물 전면부 중정에는 두꺼운 현무암 석재 데크로 중정 공간에서부터 거실 전창 앞 부분까지 시원하게 넓게 시공되어서 직접 거실로 진출입할 수 있는 효율적인 동선 구조로 잘 갖추어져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여기에 sunroom이나 어닝, 캐노피, 파라솔 등을 설치해서 활용하시면 더욱 효율적인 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곳곳에 외부 콘센트가 마련되어서 각종 전기용품 쓰시기에도 매우 편할 것 같습니다. 거실 전창 앞에는 눈비를 피할 수 있는 포치 구조의 모던한 예쁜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미니 테이블을 설치하시면 커피나 와인 드시기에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남쪽 정면에는 잔디마당이 넓게 잘 조성되었으며 동측 경계로는 예쁜 에메랄드 그린 조경수 7주가 식재되었고요. 남측 전면 경계 쪽에는 잔디정원 관리용 외부 수도가 잘 설치되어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텃밭은 좁은 면적이지만 남측 맨 앞쪽 잔디를 걷어내고 텃밭을 더 넓게 조성하신다면 계절 채소나 유기농 쌈 채소를 가꾸시면서 건강한 식단을 만들 수 있으며 또는 화단을 만들어서 예쁜 꽃들을 심으신다면 우리 집 힐링 꽃밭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 우측 옆마당 공간이 무척 넓어 보이는데요. 여기에다 이 집에 개별 정화조를 매설하여서 앞마당 간섭을 피할 수 있게 배치하셨으며, 중앙에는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서 옆마당으로 직접 진출입할 수 있는 동선이 아주 편해 보이고요. 열고 들어가면 바로 거실과 주방을 만나보시는 동선 구조이고요. 맨 끝에는 에어컨 실외기와 그리고 LPG 가스통과 최적재 게이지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후면 북측에는 보강토 담장을 쌓았으며 한가운데는 고급 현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서측 끝쪽에도 에메랄드 그린 조경수 8주가 예쁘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앞마당, 뒷마당, 좌우 옆마당까지 순환식 구조로서 동선이 자유로울 뿐만 아니라 관리하시기에도 매우 편리하고요. 둘레폭이 넓어서 여유 공간에 야외 간이창고를 만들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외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뒤편에 현관 입구 모습인데요. 폭이 좁은 길다란 포치가 만들어져서 눈비를 피할 수 있고요. 현관문은 고급 방화도어와 스마트 도어락이 장착되어 있으며 바로 옆 우측 벽면에는 비디오폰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전실로 들어가면 바닥은 600각의 대형 포세린 타일이며 좌측으로는 키 큰 신발장 3칸에 한 칸은 전신경이 부착되었고요. 상당히 높게 띄움 시공되어서 장화나 목이 긴 부츠 등 보관에도 매우 유용하겠습니다. 우측으로는 1층 내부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설치되어서 2층 거주분에게 서로 방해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주택입니다. 블랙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을 부드럽게 열고 들어가면 주방과 거실이 일자 형태의 오픈형 LDK 구조로서 밝고 화사한 매력적인 주방과 심플 모던한 거실을 만나보시는데요. 1층 실내 면적은 23평으로서 공간 구성은 거실, 주방, 안방, 욕실 둘, 다용도실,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구성 배치되었는데요. 우선 거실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순수한 거실만의 사이즈는 3.83에 3.57 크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의 집은 아주 대형 크기는 아니지만 적당한 크기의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집인데요. 바닥은 강마루며 천장에는 다운라이트 조명등과 간접등이 조명과 조도를 밝게 빛내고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과 대형 실링팬이 설치되었고요. 우측 아트 월은 600에 1200각의 비앙코 카라라 포세린 타일로 와이드하게 설치되어서 모던하면서도 고급지게 마감을 잘했고요. 반대편 소파월은 부드러운 우드톤의 보드로 장식 처리하여서 담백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더했는데요. 거실과 주방을 한층 더 아름답고 돋보이게 연출합니다. 남향으로 배치된 거실 전창 포함 이 집의 모든 창호는 10년 무상 보증에 최고급 LX 하우시스 창호로 시공되어서 방음과 단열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전창을 열고 나가면 잔디 정원과 저 멀리 시원한 산세 풍광이 멋지게 펼쳐집니다. 이어서 거실과 주방 사이 한가운데 좌측으로는 옆마당으로 직접 나갈 수 있는 전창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서 편리한 동선이며 상부에는 포치 구조로서 눈비를 피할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 옆마당 폭이 3m 정도로서 여유 있는 공간이므로 조그만 조립식 창고를 설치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반대편에도 대형 전창이 설치되어서 넓은 중정과 앞마당 잔디 정원으로 곧바로 나갈 수 있으며 채광과 환기에도 매우 유용하고요. 중정은 600에 1200각의 두꺼운 현맘 석재 데크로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으며 앞에서 확인하셨던 것처럼 중정 바닥 면적이 아주 넓게 나와서 이 공간에다 sunroom이나 캐노피, 어닝 등으로 활용하시면 예쁜 마당과 함께 사계절 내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멋진 하이라이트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주방 공간을 보시겠는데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동선 구조인데요. 전체적으로 우드와 화이트의 컬러 조합이 고급스럽고요. 아일랜드 상판에는 1구 인덕션이 배치되어서 뜨거운 국물 요리 식사하시기에도 매우 편리하겠고요. USB가 포함된 전기 콘센트가 설치되어서 각종 전기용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무릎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서 식탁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매우 좋을 듯 합니다. 주방 천장 좌측으로는 길다란 백색 라인 조명과 중앙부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모던한 직사각형 펜던트 등으로, 그리고 우측 상부장 옆 천장은 다운라이트 조명이 조명과 조도를 밝게 빛내고 있고요. 또한 주방 천장에는 독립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상부장은 2단으로 여유있게 만들어져서 빼곡히 넘쳐나고요. 하부장 역시 와이드하게 빼곡히 설치되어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와이드한 주방 환기창 잘 빼주셔서 냄새 제거와 공기순환 잘 되는 쾌적한 주방이고요. 깊고 넓은 사각 싱크 볼 배치되었으며 3구 인덕션과 이면 후드 빌트인으로 설치되었고요. 좌측 끝쪽에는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자리도 가림장으로 잘 짜주셨으며 맞은 쪽에는 상부장이 있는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공간이 만들어졌는데요. 바닥은 그레이 색상 포세린 타일이며 물쓰임이 많다 보니까 단차를 두었고요. 벽면 전체는 비앙코 카라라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었으며 높은 쪽 수전에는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할 수 있으며 바로 좌측 공간에는 김치 냉장고 배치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고요. 낮은 쪽 수전에는 애벌 빨래와 허드렛일을 할 수 있게 하였으며 우측 벽면에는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의 귀뚜라미 condensing 가스 보일러가 설치되었는데요. 배전판은 보일러장으로 가려주었으며 상부에는 환기창 설치되어서 쾌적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음은 중문 우측의 1층 첫 번째 욕실인 게스트용 공용 화장실인데요. 천장에는 힘펠 환풍기 설치되었으며 바닥과 벽면은 라이트와 다크 그레이 색상의 대형 타일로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시공되었으며 거울형 수납장, 조적조로 시공된 젠다이 선반, 비데 일체형 좌변기, 청소형 스프레이건과 바로 옆에는 목재형 하부장에 탑볼형 one wall 세면기가 고급스럽게 세팅된 게스트용 화장실을 보셨고요. 이어서 바로 옆 1층 안방 마스터룸을 보시겠는데요. 보드로 되어 있는 문이 히든 도어로 만들어져서 부드러운 우드톤 벽면과 조화롭게 어울리면서 깔끔한 일체감을 주는데요. 히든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안방 입구 우측에는 상부장이 있는 키 큰 수납장 3칸이 만들어져서 수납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안방의 사이즈는 3.3에 3.34 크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안방이 짜임새 있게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바닥은 강마루며 벽면은 화이트 색상 도배벽지로 마감되었고요. 천장에는 다운라이트 조명이 조화롭게 설치되어서 조명과 조도를 밝히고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었습니다. 남쪽으로는 채광 환기형 대형 반창이 설치되어서 따뜻한 햇살 잘 들어오고요. 서쪽으로는 채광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대월 침대 헤드는 간접 조명이 들어간 우드톤 보드로 와이드하게 꾸며졌으며 우측 안쪽으로는 안방 공간에 맞게끔 알찬 시스템 드레스장이 꾸며져서 계절옷과 구두, 가방, 핸드백 등 소품을 정리하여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전용 욕실이 만들어졌는데요. 호텔급의 품격 높은 욕실 컨디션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바닥과 벽면은 다크와 라이트 그레이 색상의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요. 안쪽 독립된 공간에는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 핸드 샤워기 세트가 잘 갖추어져 있으며 벽면 중간부에는 조적 홈을 파서 샴푸, 린스, body wash를 넣을 수 있는 실용성 있는 디자인으로 꾸며졌으며 대형 거울 수납장, 조적 젠다이 선반, 그리고 목재형 하부장 위에는 탑볼형 one wall 세면대가 올려졌으며 바로 옆에는 좌변기와 청소용 스프레이건까지 깔끔하게 세팅되었고요. 천장에는 힘펠 환풍기 부착되었으며 벽면에는 환기창도 설치되어서 공기순환 잘 되는 쾌적한 부부 욕실을 보셨고요. 안방 포함 이 집의 모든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부착되어서 편리한 에너지 절감을 할 수 있는 스마트한 안방을 확인하셨으며 이제 1층 안내를 모두 도와드렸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1층과 2층 공간 분리가 뚜렷한데요. 1층 실내를 전혀 거치지 않고 곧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구조라서 확실하게 층별 사생활 보호가 매우 매력적이고요. 올라가는 계단 폭이 1m로서 폭이 넓고요. 계단 높이가 낮아서 어르신들이나 자녀분들 오르내리시기에 편리하고 안전하며 천연 대리석인 아이보리 색상 limestone 석재로 시공되어서 방음도 뛰어나며 양쪽 벽면은 부드러운 우드톤의 보드로 장식되어서 편안한 안정감을 연출합니다. 올라가는 계단 중간 꺾이는 부분에는 개방감 좋은 하늘창 이면 코너창이 통창처럼 설치되어서 바라보는 view가 멋지고요. 디자인 벽부등도 설치되어서 모던한 분위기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2층에 올라와 보시면 브라운 컬러의 frameless 강화유리 난간도 튼튼하고 안정감을 줍니다. 2층 면적은 14평이고요. 공간 구성은 거실, 주방, 방들, 공용욕실, 야외 테라스 4개로 구성 배치되었으며 2층 거실 주방 공간 사이즈는 3.42에 3.31 크기로서 작지 않은 넉넉한 공간 모습을 보여주고요. 바닥은 강마루에 벽면은 부드러운 우드톤 보드로 마감되었으며 천장에는 다운라이트 직부등으로 조명과 조도를 밝히고 있어서 거실 인테리어가 아름답게 어울립니다. 2층에서 독립적으로 요리와 식사할 수 있는 예쁜 주방 공간이 만들어졌는데요. 싱크대와 2구 전기 쿡탑, 이면 후드, 깊은 사각 싱크볼, 상하부장의 수납장 등이 깔끔하게 잘 갖추어져서 모든 요리 가능하고요. 북측으로는 미니 테라스 공간이 배치되어서 야트막한 야산과 숲세권, 푸른 하늘 조망이 잘 들어옵니다. 이어서 2층 첫 번째 방을 보시겠는데요. 이 방의 사이즈는 3.33에 2.74로서 크지 않은 아담한 크기인데요. 층고가 3m로서 개방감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에 벽면은 화이트 색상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도배 마감되었으며 2단 천장에는 다운라이트 직부등이 조명과 조도를 밝혀주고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었고요. 3칸짜리 키 큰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며 북쪽에 만들어진 채광 환기용 대형 전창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 공간인데요. 아름다운 야산과 울창한 숲세권, 푸른 하늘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방 또한 보일러 온도 조절기와 터치형 조명 스위치가 이 집의 모든 방마다 공통적으로 설치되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 두 번째 방을 보시겠는데요. 이 방의 사이즈도 3.33에 2.74로서 첫 번째 방과 동일한 크기인데요. 층고 또한 3m로서 동일한데요. 다만 이 방의 구조는 남향으로 배치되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에 벽면은 화이트 색상 실크 벽지로 도배 마감되었고요. 2단 사선 천장에는 다운라이트 직부등이 조명과 조도를 밝혀주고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었고요. 이 방 또한 3칸짜리 붙박이장 만들어져서 수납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남쪽으로 만들어진 채광 환기용 반창을 통해서 따뜻한 햇살 방안 깊숙이 들어오고요. 보일러 온도 조절기 터치형 조명 스위치 설치되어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 집의 세 번째 욕실인 2층 공용 욕실을 보시겠는데요. 이 집의 세 개의 욕실 모두를 깔끔하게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욕실 바닥과 벽면은 아주 와이드한 비앙코 카라라 포세린 타일로 깨끗하면서 밝고 환하게 시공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며 입구에는 좌변기와 청소용 스프레이 건이 독립적으로 잘 갖추어져 있고요. 안쪽 우측에는 해바라기 수전, 핸드 샤워기 세트, 그리고 샤워용품 받침대까지 잘 갖추어져 있으며 단차를 두어서 습식 부분을 분리하여 구성하였으며 샤워 파티션을 좌변기 쪽까지 두 군데로 설치해서 물튀김을 방지하였고요. 그리고 안쪽 좌측 건식 부분에는 거울형 수납장, 조적 젠다이 선반, 목재형 하부장 위에는 탑볼 원홀 세면대를 예쁘게 올려놓았고요. 천장에는 힘펠 환풍기 부착되었으며 환기창 설치되어서 습기 제거 잘 되는 쾌적한 욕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집은 1층에 대형 중정과 잔디 마당도 멋지고 좋았지만 2층에 지어진 남향 테라스 공간인데요. 상당히 큰 테라스와 작은 테라스 두 개의 공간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먼저 작은 테라스를 보시겠는데요. 한두 분 사용하시기 편한 힐링 공간이고요. 바닥은 깔끔한 현맘 석재 붙임으로 되어 있으며 큰 테라스에서는 멀리까지 시원하게 탁 트인 전망이 파노라마처럼 아름답게 펼쳐지는데요. 이곳에 루프탑 테라스 홈카페나 sky view 레스토랑으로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여름에는 썬베드 위에 누워서 일광욕을 하시거나 저녁 노을을 감상하시기에도 좋겠으며 바닥은 현맘으로 배수 걱정 없이 구배가 맞추어져 있는 배수구도 잘 만들어졌으며 난간은 개방 간섭을 막기 위한 고급 강화 유리로 예쁘게 마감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세종대왕면의 초역세권이면서 서여주 IC가 2분 거리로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모던하면서 럭셔리한 철근 콘크리트 명품 전원주택 내외부를 자세히 설명드리는데요. 이 집에 대한 기본 정보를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보전관리지역으로서 총 부지 면적은 126평이며 대지 116평, 도로 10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37평으로서 1층 23평, 2층 14평이며 방 셋, 욕실 셋, 거실 2개, 주방 2, 다용도실, 야외 테라스 4개로 구성 배치되었으며 건물의 구조는 여주에서는 보기 드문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서 외벽은 고급 라임스톤 석재로 마감하여서 튼튼하고 밝고 화사한 고품격 전원주택입니다. 기반 시설로는 상수도와 개인 LPG 가스를 사용하고요. 현재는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지만 추후에 오폐수 직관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5억 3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거나 여주시 비전 공인중개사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